이게 뭔 짓거리니? 야, 되게 부끄럽다! <laughs>
따뜻한 햇살이 내리쬐는 주말, 아내 몰래 혼자 바이크나 타고 기분 전환이나 할 겸 드라이브를 하려고 했으나 아니 웬걸, 어젯밤에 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감동을 받은 아내가 문득 함께 바이크를 타고 드라이브를 가자는 말에 어젯밤에 최선을 다한 내 자신이 원망스러웠지만 생각해보니 거의 십삼 년 만에 tandem 드라이브고 아내와 함께 가면 내 카드를 쓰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기에 마지못해 승낙한 내 자신이 너무 불쌍해 보였지만 때마침 리뷰를 해야 할 바이크이기에 혼자 이 바이크의 느낌을 말하는 것보다 아내와 함께 이 바이크의 장단점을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더 중립적일 것 같아 함께 드라이브를 떠났다. 십삼 년 만에 tandem이라 그런지 왠지 모를 설렘이 생겼다. 아마도 그건 아내의 카드를 쓸 수 있다는 생각. 많은 라이더들이 백이십오 씨씨 배기량으로 tandem 여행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들 많이 하실 테지만 사실 바이크 배기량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뒤에 탄 사람의 몸무게가 중요하지만 zontes 백이십오 바이크는 토크가 좋은 바이크다. 엔트리급답지 않은 토크감으로 둘이 합쳐 백삼십 킬로미터를 육박하는 사람 둘을 태우더라도 전혀 부담감 없이 잘 치고 올라가고 바이크가 힘겨워한다는 생각이 크게 들지 않았다. 그래서 이 바이크로 이런 비포장 도로를 달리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엔트리급답지 않은 토크감이 이 바이크의 최고의 매력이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이런 토크감으로 조지는 바이크라서 바이크 타는 동안 재미있는 느낌이 들었다. 하지만 바이크가 재미있다라는 이 느낌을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해야 시청하시는 분들이 잘 받아들여질까 싶어 tandem한 아내에게 물어봤더니 타는 동안 빠르게 목적지에 도착한 기분이 아니라 타는 동안 빠르게 시간이 흘러갔다는 기분이 들며 그 순간이 재미있었기 때문에 아닐까라고 대답을 했다. 크, 역시 내 아내이지만 정말 표현력이 끝내주고 내가 이 말빨에 결혼을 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들며 그때 이 말빨에 속지 말았어야. 아내가 말한 것처럼 타는 동안 즐겁다라는 것은 그만큼 지루하지 않았다는 뜻이고 그걸 증명하는 것이 타는 시간이 길었지만 타는 동안 짧게 느껴지는 딱 그런 느낌의 바이크였다. 많은 분들이 중국산 바이크에 여러 가지로 실망했다는 이야기는 지난 십 년이 넘는 바이크 라이프 동안 수없이 많이 들은 이야기다. 그리고 나 역시도 동의하는 편이기도 하다.
다만 내가 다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첫 번째 시승했던 바이크가 베넬리 레온치노였고 두 번째가 토르 일이오였으며 세 번째가 지금의 존텐스이다. 베넬리 레온치노는 정말 유럽제 바이크를 타는 느낌이 들었고 토르 일이오는 지금껏 탔던 바이크 중에 가장 부드러웠으며 지금 zontes 역시 이게 엔트리급 바이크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전체적인 바이크 느낌이 재밌었고 탄탄했다. 구성품부터 마감까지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면 엔트리급 바이크 중에 제법 상단에 위치할 거라 장담할 수 있는데 그 중국산이라는 프레임이 정말 무섭긴 무서웠다. 물론 바이크만 놓고 보는 것이 아니라 사후 처리에 대한 에이에스나 기타 내구성 등등 뒤에 따라오는 문제점들도 충분히 알고는 있지만 차츰차츰 해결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 수입사도 최선을 다해 노력한다고 전해들었다. 이 영상에는 단 한 푼의 금전적 도움을 받지 않고 이 영상을 제작한다는 것이다. 정말 솔직하게 말하면 미들 리터급은 잘 모르겠지만 엔트리, 쿼터급 정도에서는 브랜드가 일본, 유럽, 중국 혹은 국산에서는 크게 차이점을 못 느끼겠다. 이걸 분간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그런 분들이 특별한 분들이고 어지간한 라이더들은 브랜드의 구분을 쉽게 하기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나 역시도 뭐가 다른지 잘 느끼질 못했다. 물론 장시간 타거나 혹은 오랫동안 소장할 바이크라면 기왕이면 일제 브랜드를 찾고 기왕이면 일제 생산 바이크를 찾긴 했었지만 그렇다고 무작정 중국 생산이라는 색안경으로 무작정 까내리는 것도 이젠 그럴 시국은 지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오늘 아내와 함께 십삼 년 만에 텐덤 여행을 했다. 이렇게 같이 붙어 여행을 하니 조테스, 아, 아니 존테스처럼 텐덤을 편하게 할 수 있는 바이크를 한 대 구입해서 종종 아내와 함께 옛날처럼 좋은 추억을 쌓고 싶었다. 물론 아내의 카드를 쓰기 위한 수단은.